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입니다. 아, 제일 단원 당신이 보물입니다의 이 시간 제십사 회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자, 요 세 가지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람을 바로 알기 위해서 계속 말씀드립니다만은, 에, 세상에 태어난 모든 인간들은 에, 사람을 알고 싶어 합니다. 내가 누군지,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래서 이제 철학을 하고, 그래서 과학을 통해서 밝혀내려고 하고, 뭐 심리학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인간의 내면을 이제 연구하려고 하고, 이런 노력들을 기울이고, 종교를 통해서 또 인간을 연구를 합니다. 그러나 결국 답은 그거예요. 인간 스스로는 인간에 대해서 알 수 없다는 거죠. 내가 만들지 않았는데, 내가 그 만드는 현장에 보지 못했는데 어떻게 인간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다 어, 어떤 에, 이 개념을 만들어 놓고 그걸 갖다가 정리해서 어, 나타난 어떤 현상들을 가지고 인간을 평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가설을 만들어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기반이 되다 보니까 진짜 인간을 모르고 사는 거예요. 내가 살지만 진짜 내가 누군지 모르고 나답게 살아야 되는데 나답게 살지 못하고 그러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잘못된 풍습이나 가치관이나 어떤 이론들에 의해서 인간이 어, 이 기준이 되고 그런 것들에 의해서 자기를 평가하게 되고 이런 데서 수많은 문제가 생기고 비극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창조주께서 내가 만들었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존재하게 했고 만들 때 이렇게 재료를 사용해서 이런 존재로 만들었어. 그러니까 너희는 이렇게 살아야 행복한 거야. 자, 물속에, 우리 민물 속에 있는 고기가, 예, 붕어나 이런 것들이 바닷속에 들어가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바닷속이 더 넓으니까 살기 좋을까요? 죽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민물 속에 살게 돼 있어요. 또 짠물 속에 살게 돼 있는 건 또 짠물 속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육체 이 땅 위에서 사는 존재들은 이 동물이나 이런 게 물 속에 들어가면 죽는 거예요. 이게 물 속에 있는 고기들이 물 밖에 나오면 또 죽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창조주께서 넌 이렇게 여기서 살아라, 이렇게 해야 행복해 하는 이 창조의 질서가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이걸 거스려 버리면 안 되는데 세상에 인간을 알고 싶어하는 모든 것들은 인간을 인간답게 살게 하는 게 아니라 인간을 동물처럼 만들어 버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성경은 이 세 가지 존재의 배경, 어떻게 해서 내가 존재했는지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 십팔 절, 왜 존재하는지 에베소 일 장 삼 절로 십일 절. 그러면 이제 내가 땅에 존재하게 되는데 구조가 뭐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재료가 뭐야? 그래서 두 번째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게 바로 창조의 과정, 네, 구성, 구조예요. 근데 이거를 보니까 세상은 하나만 아는 거예요. 물질적인 것. 인간은 흙이야. 인간은 물질적인 존재. 요것만 아는 거예요. 이거는 동물이나 식물이나 사람이 물질적인 것, 요 흙에서 나온 건 다 똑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차이점은 뭐예요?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은 만들어졌다. 이게 영적 존재라고 말씀드렸죠. 영혼. 그래서 시편 백삼십 편 오 절에 보면 나 곧 내 영혼이. 성경은 나의 실체를 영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바란다. 근데 세상은 이걸 모르는 거예요. 세상을. 영적 세계를 몰라요. 영혼을 모릅니다. 사람을 볼 때 육적인 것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먹고 마시고 이런 쪽에만 발전을 하고 있는 것이 세상의 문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많이 생기는 병이 뭐예요? 영혼의 세계를 모르다 보니까 육체만 잘 먹고 잘 살고 발전을 하는데 이게 병이 더 생겨. 이게 뭐예요? 육체의 병이 아니라 마음의 병, 심리 질병이 과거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이 생기는 거예요. 이것은 영적 세계, 정신적 세계를 잘 모르는 데서 발생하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은 이걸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예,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책은 예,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냐면 육십오 페이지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이제 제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할게요. 자, 그래서 존재의 과정. 자, 육체도 물론 소중해요. 그렇지만 인간을 끌고 가고 움직여 가는 것은 육체가 아니라 영혼이에요. 그래서 이 영혼이 바로 나의 본질입니다. 이 영혼은 하나님을 닮은 거예요. 하나님을 닮은 존재. 이게 바로 영혼입니다. 이 영혼이 육체 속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내 육체 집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영혼이라는 건 이제 스피릿입니다. 자, 이 영혼은 도대체 어떤 존재일까요, 이거? 네. 이 영혼은 하나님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이 살아야 되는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치 본체고 우리는 지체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지면 말라버리게 된다. 당연한 원리예요. 그래서 인간은 원래 처음부터 종교적 존재로 태어나는 거예요. 근데 참 하나님을 모르다 보니까 우상들을 숭배하고 나는 무신론이야 그러는데 사실 무신론이라는 자는, 무신론자는 없습니다. 단지 의지하고 사는 대상이 다를 뿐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이 해야 될 첫 번째 이 영혼이 해야 될 일은 바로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있어요. 우리 육체 속에도 뭐 오장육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 의과대학에 가면은 바로 이거를 공부를 하는 겁니다. 심장, 뭐 신장, 뭐 대장, 또 뭐 내면에 뭐 있는 것들 뇌로부터 시작해서 다 그걸 공부하는 거예요. 육체도 이런 구조가 있듯이 우리 영혼 속에도 구조라는 게 있어요. 구조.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속성 혹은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요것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보물이란 말이에요. 이거. 이게. 그래서 우리 이제 우리 케이디엠에서 이거를 연구한 것이 뭐냐면은 바로 G Seven이라는 예, 프로그램이에요. G Seven. 그래서 우리 안에 들어있는 육체 속에는 육체의 성분이 들어있어요. 육체의 성분. 그래서 흙으로 만드는 걸 먹고 우리 안에는 뭐 심장부터 뇌부터 시작해서 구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치료하는 겁니다. 이건 많이 발전했어요. 근데 영혼 속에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분의 속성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분의 속성, 그분의 성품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그 안에 있는 겁니다. 그 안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연구를 하다 보니까 다섯 가지로 정리를 했어요. 하나는 유일성, 하나는 에, 에, 인격성, 하나는 에, 거룩성, 하나는 또 사랑성, 하나는 영원성. 이 다섯 가지를 하나님의 속성, 오 대 속성이라고 이름을 합니다. 물론 더 많은 하나님의 성품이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우리가 쭉 정리해보면서 아, 하나님의 특성은 이런 거고 이게 우리 안에 있구나. 그러고 보면 맞잖아요. 인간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 한 분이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밖에 없어. 유일성. 그 다음에 하나님이 스스로 계시는 분이라 해서 여호와라고 부르는데 인격적인 존재. 그래서 우리도 그 안에, 우리 안에 인격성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도 거룩성이 있고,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래서 우리 안에도 사랑이 들어있고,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 안에도 영원성이 들어있는 겁니다. 이 다섯 가지가 보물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거 하나하나가 세상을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고, 이걸 가지고 이십팔 절에 생육 번성 가정을 이루고 하늘과 땅과 만물을 다스리라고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들어있어요. 동물들에게 이런 게 있나요? 없습니다. 사람 속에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일성, 인격성, 거룩성, 사랑성, 영원성. 이 안에는 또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이 유일성 안에 세 가지 기능이 또 들어있어요. 존귀함의 영역, 그 다음에 다양성의 영역, 재능의 영역, 그 다음에 인격성 안에 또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생각의 기능, 자유의 기능, 소통의 기능. 영혼, 이 거룩성 속에 또 세 가지 기능이 들어있어요. 하나는 영성, 하나는 작은 성품들, 하나는 컨설팅의 기능. 네 번째, 사랑성 안에 채워야 되는 사랑, 나눠야 될 사랑. 그 다음에 영원성 안에 천국을 소망하고 사는 성품인데 여기서 나오는 본능이 세 가지가 있어요. 생명과 삶의 중요성, 변화와 발전의 욕구, 행복의 욕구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오 다시 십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제이 단원에 가서 우리가 아주 자세하게 여기에 관계된 책만 오 다시 십사와 관계된 책만 마흔네 권을 제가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우리 안에 들어있는 보물은 광산과 같은 거예요. 이게 안에 들어있는데 이걸 모르고 동물 다루듯이 하고 동물처럼 교육을 하고 이렇게 해서는 완전히 인간을 잘못 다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 다시 십사 이것은 제이 단원에 가서 자세하게 다루게 되겠고요. 여기서는 이제 간단간단하게 정리를 이제 다음 이 부에서 다루도록 그렇게 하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다? 육체, 흙으로 된 집에 하나님을 닮은 영적 존재가 살고 있는데 이게 바로 나의 본체다. 세상은 이걸 모른다. 그러나 성경은 이걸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나 자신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잘 개발하고 발전시켜야만 세상을 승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어진 영혼은 두 가지를 해야 돼요. 첫째는 내 영의 본체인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 두 번째는 내 영혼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속성들을 잘 찾아내서 이걸 훈련해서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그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시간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